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올 시즌 열여덟 경기 선발로 등판했습니다. 사 승 칠 패 백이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사 점 삼일의 평균 자책점. 두산의 실질적인 에이스 곽빈입니다.
전체적으로 좋네요.
바로 들어오는데요.
오십구가 나옵니다. 부상만 없다면 말씀하신 대로 십 승 투수는 뭐 변함이 없습니다.
허. 압도적인 초반 세 타자와의 승부입니다. 오, 이런 유니폼은 전 처음 보는데요. 스윙. 삼진 하나씩 곁들여가면서 여섯 타자를 모두 범타 잡는 곽빈입니다. 풀카운트. 변화구 스윙 삼진.
아, 이 갈등이 좀 있었을 텐데 쓰리투를 몰리게 되면 가장 그날 말 잘 듣는 공을 꺼내잖아요. 아, 커브볼을 꺼냅니다.
만만치 않은, 녹록치 않은 승부였는데 결국은 스윙 삼진으로 고승민을 돌려보냅니다. Two and two. 들어왔어요. 백오십칠의 빠른 건 한복판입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
그러니까 일 루 주자도 생각을 하고 삼 루 주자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
스윙 삼진. 힘으로 압도하는 곽빈입니다.
그러니까 곽빈 선수 머릿속은 삼진이 지배적이었어요. 근데 계획대로 지금 솎아냈고, 자, 이제부터 진짜, 아, 싸움은 재밌어집니다.
오늘 다섯 개째 탈삼진, 다섯 번째 탈삼진이 가장 필요할 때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이건 안지석 선수에게도 큰 힘을 주는 일단 아웃카운트 하나입니다.
그렇죠. 투아웃 일 루. 하이패스볼! 배트가 나도 모르게 나가는 손성빈. 한 점만 허용하는 곽빈. 역시 두산의 에이스입니다.
하이 패스트볼 요구하는 게, 어, 긍정적인 겁니다.
다시 한번 배트를 끌어냅니다. 일곱 번째 탈삼진.
아, 황성빈 선수는 이 플레이 타구만 돼도 야수들에게 굉장히 위압감을 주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데 지금은 거의 맞추기, 커트하기도 어, 녹록치 않은 피칭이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네.
아주 익숙한 스윙 삼진.
그러니까 구 위 하락으로 이게 출루가 된 게 아니다라는 판단입니다. 두산 벤치는.
투구수는 이제 아흔아홉 개, 백구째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퍼올립니다. 좌익수 뒤로 갑니다. 따라갑니다. 워닝 트랙 앞에서.
오.